안녕하세요, 이인상사입니다. 한국타이어 S2AS 둘두로 4517 하나 둘 두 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. 마제스티 9의 인기가 식고 지금 이제 S2AS가 지금 굉장히 급부상하고 있는데 둘두로 4517 지금 많이들 찾고 계시는데 오늘 어렵사리 이 두 분을 초빙해 봤습니다. 이 두 분 굉장히 잘생겼어요. 지금 타이어 보시게 되면 제가 한 90%대 남은 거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게 되면 굉장히 좋죠. 자, 이거는 뭐 누구 어디에 그 욕먹지 않을 정도의 타이어 트레드 상태를 굉장히 자랑하고 있습니다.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스펙타클하게 다이나믹하게 <laughs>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게 되면 한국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벤투스 S2AS 둘두로 4517입니다. 그 다음에 23년 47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. 그 다음에 또 여기에 22년 21번째 주 둘두로 4517 여전히 똑같이 벤투스 S2AS입니다. 타이어 트레드 상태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둘두로 4517을 지금 많이들 구하고 있는데 없어서 지금 난리인데 지금 어떤 분이 또 행운의 주인공이 될 줄 모르겠네요. 요거 같은 경우 개당 6만원 해서 두 개 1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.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. 010-8831-8363입니다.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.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부탁드립니다. 여태까지 이인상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